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.
야, 병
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.
는
사랑하는 배영재 생일 축하합니다.
배영재 말고 리아야.
아니,
배영재 말고 우리 예수님. 시 다시 한번 하자.
아니 배영쟁이랄까?
리아야, 오늘 누구 생일이에요?
다시.
배영재
어, 아기 심 태어나신 날이에요. 다시 해볼게요.
네, 시.
예수님하고 예수님하고 그 다음에 배영재 하자.
응, 응, 아, 아, 그래.
네, 알았어요. 시작.
네, 바로,
생일.
주
바로 예쁘게 하고.
어, 짝.
시.
예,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
예.
예수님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배영재 생일 축하합니다.
불 꺼줘, 리아가. 후 해서 꺼줘. 가까이 가서. 후. 가까이 가서, 가까이 가서. 옳지. 어.